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한 두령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저희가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고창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일러 가라사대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저희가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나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저희가 이에 대하여 대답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의 상좌 태감을 보시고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가라사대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상좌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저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말석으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말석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라. 잔치를 배설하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저는 자들과 소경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저희가 갚을 것이 없는 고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니라 하시더라.
사람들은 높은 곳을 좋아합니다. 높은 건물, 높은 지위, 높은 명예. 높은 자리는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 우리는 언제나 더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려 합니다. 그러나 가끔은 높은 곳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 있어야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한 바리새인의 집에서 식사를 하실 때의 일입니다. 그날은 안식일이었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에는 수종병을 앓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몸이 붓고 팔다리가 무거워지는 병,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치실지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물으셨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율법에 맞느냐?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사람을 고쳐주시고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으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자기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는데 안식일이라고 해서 건져주지 않겠느냐? 여전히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얽매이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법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율법은 사랑을 이루기 위한 것이지 사랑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고통받는 사람을 향한 자비가 율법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그날 예수님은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식사 자리에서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앞다투어 움직였습니다. 높은 자리에 앉으면 더 중요한 사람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혼인잔치에 초대받거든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더 높은 사람이 와서 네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오히려 낮은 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주인이 와서 친구여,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라 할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낮은 자리를 선택하라고 하셨습니다. 높은 자리는 경쟁의 결과로 만들어지지만 낮은 자리는 은혜로 만들어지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한 가지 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잔치를 베풀 때 내게 되갚을 수 있는 사람들만 초대하지 말라. 가난한 사람, 몸 불편한 사람, 다리 저는 사람, 앞 못 보는 사람을 초대하라. 세상은 언제나 주고받는 관계로 움직입니다. 내가 베풀면 그만큼 돌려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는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실 때 우리는 아무것도 되갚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겐 당신의 은혜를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건 우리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낮은 자리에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선 보이지 않던 사람들의 얼굴, 그들의 눈물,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 예수님은 언제나 낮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고 병자들의 손을 잡으셨으며 발을 씻기셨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가장 낮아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더 좋은 자리를 향해 올라가려 하고 있진 않습니까? 낮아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진 않습니까? 그러나 낮은 자리에서야 비로소 보이는 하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낮은 자리를 기꺼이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느라 놓쳤던 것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참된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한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